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물리의 박정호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물리를 공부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고이 어, 공부 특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떤 공부를 이제 공부를 함에 있어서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 앞으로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이유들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고이 과정이라고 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 그 고이 과정에 대해서 아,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하고 오늘 고민을 좀 같이 해보고, 뒷부분에는 음, 초대 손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초대 손님이 선생님하고 공부 같이 했던 제자인데, 그 과연 고이 때 어떻게 해서 공부를 했는지 우리 노하우도 같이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이 생활. 아, 선생님 벌써부터 걱정돼요. 어떻게 하죠? 곧 있으면 고삼 될 텐데 놀아야 되지 않을까요? 고삼 되기 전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아, 놀면 안 되죠. 그죠? 그럼 고이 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아요. 선생님, 저는 관심사도 많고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공부 많이 하고 싶지는 않아요. 저 공부 많이 하고 싶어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 고이 생활인지를 선생님하고 오늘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여러분들이 무엇을 준비해야 되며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선생님이 보여주고 싶은 그림이 있어요. 자, 이 그림 한번 보세요. 어떻게 보여요, 여러분들? 어, 선생님, 왕관을 쓴 여왕 같은 모습입니다. 맞아요. 왕관을 쓴 여왕처럼 보입니다. 그게 다일지는 사실은 몰라요. 과연 이 모습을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면 지금처럼 동일하게 보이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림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짜잔! 자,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죠? 어? 여, <laughs> 여왕이 아닌데요, 선생님? 맞아요. 할아버지가 등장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는 고이라는 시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어떤 각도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그렇죠. 내가 아, 고이 생활을 어떻게 할지, 그죠? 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아, 나는 이 어떤 생활들을 내가 꾸준히 성실하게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무엇인지, 이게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느끼고 있었던 고민들, 그 다음에 학습에 대한 어떤 방법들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일들이 많다 보니까 음, 다양한 각도에서 생각을 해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한쪽 방향으로만 바라봤을 때 그게 꼭 올바르냐에 대해서는 그렇죠. 정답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과연 이쪽 방향에서 바라봤을 때, 이쪽 방향에서 바라봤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를 종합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현재 나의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그림을 하나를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짜잔! 이 그림이에요. 선생님, 이 그림이 무슨 그림인가요? 자, 여기 있는 이 아래에 있는 이 그림들 있잖아요. 자, 이 그림들이 우리 어렸을 때 쌓던 블록 쌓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 블록 쌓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은 이런 어떤 조형물 도로를 만든다라고, 어떤 구조물을 만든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어렸을 때 우리 많이 했던 거잖아요. 그죠? 선생님, 저 진짜 많이 했어요. 블록 쌓기 되게 좋아요. 어, 똑같아요, 이거랑. 자, 다음과 같이 블록 쌓기를 통해서 어떤 친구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저 높은 목표 지향점을 향해서 다음과 같은 높은 구조물을 만들어냈습니다. 반면에 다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좀 작은 형태의 구조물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내가 현재 고이 올라가는 입장인데 지금부터 블록 쌓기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음과 같이 다양한 형태의 모양의 구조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목표의 지향점들이 있겠죠? 그걸 선생님이 요 위치라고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는 선생님 수능에서요 만점을 받고 싶어요. 저는요 선생님 어, 내신에서 좋은 결과를 얻어내고 싶습니다. 자, 다양한 형태의 목표들이 있을 거예요. 그 다양한 형태의 목표들을 향해서 우리가 도전을 할 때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어떤 모양일까요? 그렇죠. 다음과 같이 가장 긴 형태의 이런 모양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하려고 하는 내용에 대한 학습법을 듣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누구하고? 선생님하고. 그래서 내가 과연 내 목표를 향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그러면 가장 우선순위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목표가 있어야 되겠죠. 목표가 없으면 지향점이 없으니까 내가 공부를 함에 있어서도 힘들면 포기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다양한 목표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공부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어요. 행복해지고 싶어요. 가슴 속에 있는 여러분들의 어떤 목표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걸 곰곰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목표가 있다라고 하면, 자, 선생님, 저는 대학교 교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저는 의사 선생님이 되는 게 꿈입니다. 저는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런 다양한 목표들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도전하면 된다는 거예요. 마치 블럭을 지금부터 조립해서 쌓는 것처럼 준비를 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성실하게 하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가장 높은 블럭을 쌓을 수 있어요. 좀 힘이 나나요? 그러면 선생님하고 이번에는 현재 여러분들이 위치가 어느 위치에 와 있는지, 그 위치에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타이밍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자, 과연 적기에 해당하는 타이밍인지를 선생님하고 그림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어린 시절 유년기의 모습이군요. 요 그림은 여러분들의 고이의 모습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중년, 청년, 청년, 중년, 노년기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한테는 과연 인생의 적기가 어디쯤이라고 생각이 드나요? 유년기? 엄마 밥 주세요. 유년기? 고등학교 이 학년? 아니면 성년이 된 후? 중년, 장년, 노년? 그렇죠. 선생님이 볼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고이 나이에 있는 이 시점이 가장 적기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한 일생은 어렸을 때부터 노년기까지 한 번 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꿈을 이룰 수 있는 나이가 있어요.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나이의 적기는 바로 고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 제가 지금부터 블럭 쌓기를 열심히 하듯이 제 꿈과 희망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공부를 한다면 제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타이밍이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잘 잡으면, 그렇죠. 고삼, 스무 살, 스물한 살 갔을 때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겠죠. 그런데 내가 고이 과정이라고 하는 이 적기를 잘 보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성년이 되었을 때 아마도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내가 그 적기라고 하는 그 타이밍에 고이 때, 아, 선생님 말씀 듣고서 정말 그때 열심히 했으면, 아, 내가 후회하지 않았을 텐데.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를 강조하는 겁니다. 고이라고 하는 이 나이가 여러분들한테는, 그렇죠. 아, 내가 꿈을 꿀 수 있는 나이고 도전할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하나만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도화지가 하나씩 있어요. 이 도화지를 하나씩 나눠주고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빨간색 크레파스, 파란색 크레파스, 다양한 크레파스를 써가면서 이쁘게 그림을 그리겠죠. 지금이 현재 여러분들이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아, 내가 고이 때 수학도 열심히 하고 영어도 열심히 하고 국어도 열심히 해서 그림을 다 그리면 그게 나의, 그렇죠, 아, 미래의 모습이 될 수 있고 꿈과 희망을 이룰 수 있는 히든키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선생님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직업이 결정이 됐고 대학이 결정이 됐고 많은 부분이 결정이 됐지만 여러분들처럼 지금 고이라고 하는 아무것도 결정이 되지 않은 이 나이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면 얻을 수 있는 모든 것이 될 수 있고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인생의 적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고이 적기라고 하는 타이밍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선생님 강조해드립니다. 열심히 해보세요. 다 이룰 수 있습니다. 자, 고이는 타이밍이다. 자, 다음 그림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물리. <laughs> 어, 선생님 왜 그러시나요? 저 물리 정말 어려워하는데 이제부터 물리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건가요? 오늘은 선생님하고 물리에 대해서 막 문제 풀고 이런 시간은 아니에요. 근데 고이 과정에서 우리가 물리를 어떻게 하면 잘 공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렵다라고 느끼는 이 물리라는 과목을 어떻게 하면은 내신 성적도 잘 딸 수 있고, 아, 내가 잘 이해해서 문제도 잘 풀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뭔가 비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짜잔! 지금부터 선생님이 물리 공부하는 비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볼게요. 자, 두 가지를 선생님이 제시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하나는 개념, 하나는 문제. 개념과 문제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할게요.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문제 푸는 거? 그래야 답 나오잖아요, 선생님. 개념입니다. 개념이에요. 개념이 정확하면 어떤 형태의 변형된 또는 고난도로 만들어진 문제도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개념이 막 흔들려요. 문제가 막 문제를 풀 때마다 답이 달라져. 그 얘기는 결국은 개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개념이 정확하면 문제가 잘 풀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다음 그림처럼 이런 개념들을 쫙 모아요. 이런 개념들을 쫙 모으면 여러분 실력이 되겠죠. 어떤 형태의 문제가 나와도 이런 형태의 문제, 이런 형태의 문제를 다양한 각도에서 풀어낼 수 있는 게 바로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물리를 잘하는 비법은 뭐다? 개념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문제풀이를 들어갔을 때 반복해서 연습을 하면 그 개념에 대한 것들을 다양한 형태로 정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선생님하고 실제로 어, 물리 문제의 예를 놓고서 한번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십육 번 문항이라고 써 있죠? 이 문항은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물리 원에 출제되었던 십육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어, 선생님, 저는 고이 올라가는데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갖다가 제시해 주세요. 아, 저 물리 진짜 싫어한단 말이에요. 오늘은 공부하는 게 아니니까 선생님하고 편안하게 공부합시다. 자, 십육 번 문항을 지문도 되게 길게 만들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 쭉 눈으로 한번 쭉 보세요. 선생님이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림도 한번 눈으로 보세요. 네. 아, 선생님, 역시 저는 읽어봤는데 어려운 문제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자, 이런 문제를 푸는 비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선생님하고 좀 전에 뭘 얘기했었죠? 두 가지를 얘기했었죠. 하나는 뭐였습니까? 그렇죠. 문제풀이. 또 하나는 뭡니까? 개념이죠. 이 두 가지 중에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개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서도 분명히 핵심 개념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보세요. P에서 Q까지 운동하는 동안 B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증가량은 B의 운동 에너지의 증가량의 두 배다라는 조건이 나와 있죠. 결국은 에너지에 관련된 조건이 나와 있는데 이걸 한 문장으로서 핵심적인 개념을 얘기한다면 비보존력에 의해서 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두 물체 에이비의 역학적 에너지의 변화량의 합과 같다라는 겁니다. 뭐 이렇게 개념이 길어요? <laughs> 아니, 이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진도를 나가면 알게 되는 개념인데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지문도 길고 복잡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개념을 알고 그 개념을 문제에다가 적용시키는 연습을 한 번 가지고는 절대 안 돼요. 두세 번, 세네 번, 다섯, 여섯 번씩 반복을 했을 때 여러분들 실력이 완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리로 공부할 때 항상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개념은 아는데요, 선생님. 문제가 안 풀려요. 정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 개념을 문제에다가 적용시키는 능력이 잘 안 됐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된다? 문제 속에서 개념을 적용시키는, 적용시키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렇죠.
개념을 알고 나면 반드시 문제 푸는 연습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선생님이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개념, 하나는 문제풀이. 두 마리 토끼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물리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이라는 적기 타이밍이라고 그랬죠. 인생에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시점이라고 그랬습니다. 물리라는 과목도 그 큰 시점에서 분명히 여러분들 잘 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믿습니다. 자, 이번에는 김도연 군을 모셨습니다. 자, 김도연 군이 누구냐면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했던 학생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서울대학교 수시 모집에 당당히 재료공학부에 합격을 했습니다. 자, 박수 한번 줄까요? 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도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우리가 고이 공부법이니까 과연 어, 이 김도연 군이 과연 어떻게 해서 공부를 했는지 고이 올라갈 때, 그죠? 그 비법을 우리가 좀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동기부여가 사실은 공부할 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김도연 군은 고이 올라갈 때 동기부여가 뭐 있었나요?
네, 저는 동기가 있었습니다.
뭐죠? 뭘까요?
저는 우선 일 학년 때 학교에서 참여했던 한국나노기술원 수업에 들으면서 재료공학부에 꼭 입학하고 싶다는 동기가 생겨서 그 동기를 바탕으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음, 아, 확실한 동기가 있었네요. 동기가 있으면 아무래도 어, 공부를 하겠다는 욕구가 강해지겠죠. 자, 그런 동기를 가지고서 아마 물리 공부도 고이 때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물리 공부 열심히 했죠?
네네. <laughs>
<laughs> 열심히 했대요. 우리도 열심히 하자. <laughs> 자, 그러면 고이 과정에서 혹시 EBS 강의를 통해서도 열심히 했나요?
네, 저는 고이 올라오면서 공부를 할 때는 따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뭐 학원이라든가 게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저는 이비에스를 통해서 많은 공부를 하였습니다.
음. 아, 도움이 많이 됐다라고 개인적으로 솔직하게 생각이 드나요?
저는 고이 올라오면서는 정말 이비에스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사실은 EBS 강의를 듣고 성적 변화가 일어나려면 어, 이비에스와 뭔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어떤 적극적인 어떤 방법을 취했었나요?
네, 저는 제가 공부하면서 생긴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자주 활용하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남길 수 있는 우리 큐 앤 에이 게시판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질문을 올렸다는 얘기인 거죠.
네, 마- 자주 올렸습니다.
그런데 물리의 문제는 사실은 다 수식이 많다 보니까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수식을 쓰기가 굉장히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김도영 군은 어떻게 해결을 했죠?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해결했는데 처음에는 그냥 수식이 길었기 때문에 손으로 종이에 적어서 사진을 찍어서 첨부하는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근데 그게 조금 불편할 때도 있고 잘 안 보일 때도 있어서 나중에는 컴퓨터 타이핑을 쳐서 수식을 입력하는 방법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수식을 입력해서 질문을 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 방법을 선택했다는 얘기군요.
네.
아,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활용해서 공부하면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고이 과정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과연 김도영 군은 어떤 적시적소의 타이밍을 가지고 고이 과정을 보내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김도영 군 같은 경우는 그 고이 과정에서 두 가지를 준비했었다고 들었는데 하나는 생기부 맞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우리 생기부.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시 대비 준비를 했었다고 들었어요.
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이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씩 한번 공부해보죠. 그러면 생기부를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했었죠?
저는 일단 학사 일정이 미리 나오니까 그걸 보고 대회들 미리 확인한 다음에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그 대회라고 하는 것은 그 대학교에서 하는 캠프 같은 걸 얘기하는 거죠?
아니, 저는 교내대회도 준비하고 따로 대학교 캠프도 찾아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교내와 교외에 해당하는 대학 캠프까지도 같이 일정들을 찾아보고 거기에 참여를 했다는 얘기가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자격 조건 같은 경우도 알아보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무슨 활동을 해야 되는지도 알아봤겠네요.
네. 네, 미리 찾아봤습니다.
아, 그럼 실제로 김도영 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서 대학 캠프 활동을 해본 적이 있나요?
네, 저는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아, 예를 한 번만 들어줄 수 있나요?
어, 저는 일단 그 서울대학교에서 주최하는 고이 여름방학 캠프에 재료공학부에 지원해서 캠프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재료공학부 캠프를 고이 여름방학 때 지원해서 참여를 했는데 서울대 재료공학부를 수시로 합격을 한 거네요?
네. 네, 그렇죠.
<laughs> 엄청난 비밀이 있네요. 그러면 하나만 선생님 더 물어볼게요. 그러면 그게 연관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나요?
저는 분명히 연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여러분들 고이 때가 진짜 중요한 시기네요. 이렇게 김도영 군처럼 준비하면 어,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세특도 준비했었다는 얘기가 있었는데요.
음, 네, 저도 선생님과 뭔가 토론을 할 때나 질문을 한 게 있으면 그 내용을 바로바로 메모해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아, 그것도 도움이 됐겠네요, 그러면.
네, 분명히 도움이 됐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로 들어가서 지금 정시 준비는 어떻게 한 거죠?
저는 정시 준비는 이 과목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먼저 고이 올라오면서 이 과목 선택을 해봤습니다.
투 과목을 결국은 고이 올라갈 때 어, 조금 미리 공부를 했었다.
네.
그리고 투 과목 같은 경우는 수능에 관련된 과목인데 그 중에서 과목을 두 가지를 화학 원과 물리 투를 봤다는 얘기군요.
네. 네, 저 수능에서는 그렇게 봤습니다.
처음부터 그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를 했었나요? 고이 때?
아니, 고이 올라올 때는 화학 이의 물리 일을 선택해서 공부를 시작했었습니다.
아, 그러면 과목을 중간에 한번 바꾼 적이 있었던 거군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네.
그럼 고이 때 그렇게 미리 방학 같은 좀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그렇게 미리 좀 투 과목 같은 경우도 미리 해놓으면 도움이 됐었다는 얘기군요.
네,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아, 수시에 대해서 준비했던 생기부와 세특, 정시에 대비 준비했던 고등학교 이 학년의 여름방학이나 겨울방학과 같은 이런 시절에 투 과목도 같이 공부를 하면 그만큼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김도영 군의 얘기, 어, 너무나 우리한테는 귀담아 들을 만한 얘기예요. 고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마 이것들을 실천한다면, 이 얘기들을 듣고 실천한다면 아마 엄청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성이면 감천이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도전하면 하늘도 안다라는 뜻이 되겠죠. 선생님은 이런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실천이면 감천이다. 고이 생활 힘들고 지치지만 지금 얘기 들은 바대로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그렇죠. 아, 하늘이 스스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 실천하는 과정들을 다 알 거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김도영 군하고 여러분들하고 아, 이제 만난 것도 이 년이었잖아요. 그죠? 좋은 얘기도 많이 들었고 얼굴 잘 기억해 놓으세요. 마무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같이 화이팅을 외치면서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들 고이 학생 여러분들 앞으로 생활에 열심히 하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